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는 원어민들이 매일 사용하는 영어회화 표현 10가지를 쉽고 재미있게 배워볼 거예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첫째,
What have you been up to?
요즘 뭐 하면서 지냈어? 오랜만에 만난 친구에게 요즘 어떻게 지내? 라고 묻고 싶을 때 딱 좋은 표현이에요. 예를 들어,
It's been a while. What have you been up to?
오랜만이네. 요즘 뭐 하면서 지냈어? 처럼 사용할 수 있죠? 격식 없이 편하게 물어볼 때 사용하세요. 둘째,
I'm having him over.
나는 그를 집에 초대했어. 점심에 친구를 집에 초대하고 싶을 때는
I'm having friends over for lunch.
점심에 친구들을 집에 초대했어 처럼 말할 수 있어요. Invite보다 훨씬 캐주얼한 느낌을 준답니다. 셋째,
You're such a crack up.
너 정말 웃긴다. 친구가 너무 웃길 때 진심으로 웃으면서 You're such a crack up 이라고 말해보세요. Crack up은 웃긴 사람을 의미한답니다. 넷째,
Just pulling your leg.
장난이야. 친구에게 깜짝 놀랄 만한 장난을 쳤을 때
Just pulling your leg.
라고 말하면서 웃어주세요. Pulling your leg는 놀리다, 장난치다라는 뜻이에요. 넷째,
You absolutely nailed it.
완벽하게 해냈어. 정말 잘했어. 친구가 어려운 일을 완수했을 때 진심으로 칭찬해주세요. You absolutely nailed it 은 목표를 정확히 맞췄다는 의미로 직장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표현이랍니다. 다섯째,
That's really impressive. Keep it up.
정말 인상적이네. 계속 그렇게 해. 친구의 노력과 성과를 칭찬할 때
That's really impressive. Keep it up.
이라고 말해주세요. Keep it up은 현재의 좋은 상태를 계속 유지하라는 의미예요. 여섯째,
I couldn't agree more with what you said.
네 말이 완전히 맞아. 전적으로 동감해. 상대방의 의견에 100% 동의할 때 이 표현을 사용해보세요. 진심으로 공감한다는 의미를 전달할 수 있어요. 일곱째,
I know exactly how you feel.
내 기분이 어떤지 정확히 알아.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할 때 이 표현을 사용하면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. 진심으로 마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하겠죠? 아홉째,
Can I order this online?
이거 온라인으로 주문할 수 있나요? 온라인 쇼핑이 일상인 요즘 이 표현은 정말 유용하겠죠? 궁금한 제품이 있으시다면
Can I order this online?
이라고 물어보세요. 그리고 10번째,
How was your weekend?
주말 잘 보냈어? 월요일 아침 동료나 친구에게 건네는 자연스러운 인사말입니다.
Hey, what's going on with you these days?
요즘 어떻게 지내? 또는 간단하게 이라고 하면 좀 더 편안하고 친근한 인사 표현입니다.
What's up? Take care and I'll catch up with you later.
잘 지내고 나중에 보자.
또는
See you around. Stay in touch.
등도 작별 인사로 활용해보세요. 오늘 배운 10가지 표현들 어떠셨나요? 쉽고 재미있게 익힐 수 있겠죠? 이 표현들을 꾸준히 사용하다 보면 여러분도 어느새 원어민처럼 자연스럽게 영어를 구사할 수 있을 거예요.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어 회화 표현으로 찾아올게요.
See you next time.